네, 어, 너무 끓고 있네. 잠깐만요. <laughs>
<laughs> 끌어넘쳐, 끌어넘쳐.
네, 속초 시민 여러분, 속초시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실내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정말 뜻깊고 좋은 상품이 있어가지고 꼭 알려드리고 싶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권피디의 간단히가 아니고 권피디의 판단이로, 자, 속초 지역 자활센터에서 생산한 제품입니다. 자, 자활센터가 뭐 하는 곳이냐고요? 궁금하시죠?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같이 진행할 분을 모셨습니다. 오랜만에 만납니다. 주 기자님!
안녕하세요. 주기자가 간다, 간다, 간다. 주기자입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방송. 그만해!
어, 속초사랑 상품권이 일월에 다 모두 소진이 됐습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관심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월에는 설을 맞이해서 사십만 원까지 충전이 가능하니까요. 이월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빨리 들어오세요.
아, 예.
자, 그리고 일단 뒤에 서 있는 우리 속초시 새로운 캐릭터죠. 짜니와 레오에게도 아는 척을 잠깐 하고 왔습니다.
음. 안녕.
자, 주 기자님.
네.
뭐 요즘 진급한 뒤로 사람이 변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인가요?
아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아니야.
오해세요, 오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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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출연도 안 하려고 그러고 말 그런 얘기가 있던데.
아니, 그래서 주기자가 다시 돌아왔지 않습니까?
어제 전화하니까 바쁘다고 못 나오겠다 그러더라고.
저, 이분 안, 몹쓸, 몹쓸, 몹쓸 사람이네.
제가요? 제가요? 하필 바쁠 때 전화 주셨으니까 그렇죠. 다시 돌아왔습니다. 주기자가 돌아왔다.
아싸, 우리.
네.
자, 다음. 자, 잘 알겠으니 일단 속초 지역 자활센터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속초 지역 자활센터는요, 지역 내 저소득층의 자활을 돕기 위한 목적으로 속초시로부터 위탁 운영을 하고 있는 사회복지시설입니다.
아, 네.
네. 현재 열두 개의 사업단을 운영하면서 자활근로 사업과 사업 참여자들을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음. 아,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이런 뜻깊은 곳에서 만든 제품이 기가 막히다고 해서 오늘, 예, 이렇게 오랜만에 주 기자님이 나왔죠?
네. 그렇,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일단 오늘 소개해 주실 첫 번째 상품 보여주시죠.
네. 네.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네. 속초 아바이칩과 어마이 누룽지, 그 다음에 견과류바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 가격은 얼마죠?
어, 지금 가격표 보시면요.
자막으로 나가지 않나요?
예, 자막 있습니까? 예. 자막으로 확인하셔도 되고요.
네, 자막 나갑니까?
네.
네.
지금 저희가 리자인 선물 세트랑, 그 다음에 견과류바 세트, 그 다음에 홍게 맛이다.
네. 네.
조금 이따 서-, 지금 소개해드릴 건데요. 예, 요렇게 해서 가격이 각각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 만 원.
네.
요렇게 저렴하게 할인해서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구입은 어디서 하죠?
아, 구입은 요 아래 자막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자꾸 자막이 나온다 그러는데 이 편집은 누가 하는 거예요?
네. <laughs> 권 피디님이 하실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유팀이 한다고 했어.
아, 이 팀장님, 저기 편집하실 거예요?
일단 맛부터 보세요.
맞아.
예.
<laughs> 자, 이거, 아, 편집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안타깝네.
네.
자, 그럼 맛을 먼저 볼까요?
네, 어, 맛을 봐야죠.
네. 자, 우리 첫 번째.
저희가, 아, 네.
자, 어마이 누룽지.
어마이 누룽지, 예, 요거 한번 너무 궁금합니다.
예, 어떤 맛인지 과연 한번 볼까요? 네.
네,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네.
네.
저는 군침만 흘리겠습니다.
네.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어떤 맛입니까?
음. 아니, 굉장히 바삭바삭한데 딱딱하지가 않아요.
어? 냄새도 고소해.
네, 근데 이 고소한 풍미가 계속 입안에서 맴돌아요.
네.
네, 이게 아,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에요. 너무 고소하니까 딱딱하지 않아요.
딱딱하지 않나요? 안 딱딱해요? 어, 괜찮아요?
네, 어렸을 때 엄마가 집에서 만들어주시던 그 집에서 만든 누룽지 맛인데요.
네. 네. 가마솥 있었어요?
아, 집에 가마솥이 없어가지고 엄마는 후라이팬으로.
아, 네.
네, 음, 네.
좋습니다. 네. 아, 저도 많이 해먹죠.
맛있네요.
저는 누룽지 상당히 좋아합니다.
네.
그 먹던 거 집어넣으면 어떡해요?
음. <laughs>
본인이 다 가져가자.
나, 나 먹을게요.
자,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네.
여기 견과류가 있네요.
어, 견과류바가 있죠.
음, 견과류가 있고, 어, 까만 건 뭐고, 또 하얀 건 뭐예요?
네. 네, 까만색은 흑미 견과류바고요.
네.
요거는 현미 견과류바입니다.
현미.
이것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현미 한번, 예, 드셔보세요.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뭐, 점심 이거 거기서 해결할 것 같은데.
오늘 끼니 때우겠는데요.
예.
음.
어, 나 꼬르륵 소리 났어. 이거 들렸는데 모르겠네. 어떤 맛입니까? 말을 해, 말을.
<laughs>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음.
관중들이 저거 뭐야, 좀 신기하잖아요. 그만 먹고, 이제 말을 하세요, 말을.
아, 네.
자, 어떤 맛입니까?
아니, 견과류바가 우리 시중에 나온 것들은 너무 단맛이 강하잖아요.
음.
근데 이게 은은한 달콤함을 풍기면서, 네.
아, 네. 딱딱하지 않나요?
그렇게 딱딱하지 않아요.
아, 부드럽구나.
절대 안 딱딱해요. 네, 그리고 견과류바가 아, 아낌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안에 뭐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는 견과류바.
네네.
음.
안에 뭐 뭐 들어가 있나요, 이게?
아몬드, 그 다음에 잣, 그 다음에 땅콩, 네, 호박씨.
호박씨도 있는데? 어, 호박씨.
호박씨가 되게 맛있네요.
예.
네.
아, 저는 끝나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좀 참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음.
자, 마지막 그러면 홍게 맛이다.
음.
자, 이 홍게 맛이다.
네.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홍게 맛이다는요.
엠에스지 들어가 있나요?
엠에스지가 첨가되지 않습니다.
어떤 거죠? 엠에스지는 미땡.
네.
그게 안 들어갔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이 지금 홍게 맛이다는요.
아,
지금 국내산 홍게를 주 원료로 해서 해산물 요리나 각종 요리에 넣으시면 정말 맛있는 요리로 만들 수 있는 조미료가 되겠습니다.
네, 국내산 홍게로. 자, 그래서, 네, 조미료 맞죠?
조미료? 음. 맞죠?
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복장이 좀 특이하죠?
네. 아, 오늘 권피디님 복장이 너무 심상치가 않은데요. 아, 혹시 어디 주방장으로 취업하셨는지.
좀 배운 사람이에요. 할라다 말았어요.
아,
거기 원서를 냈는데 거기는 붙었는데 여기가 또 좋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왔어.
떨, 예. 아, 권피디가 더 어울리세요. 권피디가 어울리세요.
자, 이 복장은 제가 양식 조리사를 배운 사람입니다.
예.
네.
아, 합격하셨어요?
합! 배운 사람이라 그렇지 합격했다 그랬어요. 일 차만 합격했어요. 일 차. 예, 이 차 가면은 우리 감독관이 계속 제 얼굴만 봐가지고 <laughs> 얼굴 보니까 떨어지더라고.
아,
자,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오늘 어묵탕, 콩나물국, 된장찌개를 준비했는데요.
콩나물국, 된장찌개. 네.
여기다 무라든지 뭐 다시마 뭐 그런 거 전혀 안 넣지 않았습니다. 왜냐?
음, 네.
홍게 맛이다가 어떤 맛인지를 평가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음.
맛없으면 어떻게 하죠?
맛없으면 저 그냥 촬영 중단하고 나갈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그, 여기 <laughs> 자활센터 어떻게 할까? <laughs> 자, 직접. 아, 침 나올 뻔했어.
네.
자, 그럼 일단 뭐 요리하기 전에 제가 또 깔, 깔끔하게 또 권셰프, 권셰프이 또 청결 아닙니까 또.
한번, 네. 권셰프 또, 예. 청결하면 권셰프, 권 피디님, 예.
자, 직접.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너 콧방귀 소, 코, 코 소리 누구야? 나 촉 되게 좋아. 자, 조금 이제 이것도 칼도.
와. <gasps> 오.
자, 일단 뭐 저기 홍고추를 안전을 위해서 천천히 썰겠습니다.
어, 이거 제가
원래는 제가 좀 빠른데 오늘은 좀 천천히 썰겠습니다.
천천히. 네.
네.
어린이들이 따라할까 봐서 빨리, 빨리, 빨리.
네, 안 믿겠죠, 전부 다. 자, 홍고추는 저는 요리할 때 숫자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아.
오나 칠로 잘라요, 항상.
아, 그 뭐, 저기, 이유가 있습니까?
예. 럭키 세븐. 네, 딱 요렇게 준비하고요.
아, 예. 뭐, 별 뜻은 없네요. 예.
별도 있죠, 럭키 세븐.
음, 네.
자, 홍고추 준비하고. 자, 그 다음에 마늘 또 준비하죠. 네.
마늘, 아, 우리 또 하- 한국 음식에 또 마늘이 안 들어가면 안 되죠.
네. 마늘은 보통 뭐, 뭐, 많은 재료, 재료가 있는데, 뭐, 셰프들은 이렇게 합니다.
음. 음. 와!
네.
이연복인 줄. <laughs> 이연복 셰프인 줄 알았어요. 와, 와, 권용복, 권용복.
권연복, 권연복, 권연복.
오!
자, 여기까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와.
얘가 지금 뭐 팔팔 끓고 있어요, 지금.
음.
자, 여기까지만. 이렇게 넣어도 돼요. 그쵸?
아, 예, 요렇게만 넣어도 맛있죠.
네. 자, 이건 어디에 들어갈 거냐? 어디에 들어갈 거야? 콩나물국에 들어갈 겁니다.
어, 콩나물국이군요.
콩나물국.
와, 칼질이, 칼질 솜씨가 진짜 예사롭지 않으세요.
어, 좀 뭔가 좀 하는 것 같죠? 예. 예, 딱 여기까지. 또, 또 파란 것도 넣어야 돼.
와, 저 이렇게 못하는데.
파란 것도. 파, 파란 것도 넣어야지.
와. 아니, 집에서도 요리 많이 하시나요?
저 설거지 많이 해요.
아, 설거지.
요리도 하고 설거지도 많이 해요.
이야, 앞으로, 예.
해병대, 해병대 했을 때 취사병.
취사병 출신 아니에요?
그 얘기 하지 마! 취사병 어딨어?
아니, 취사병이셨어요?
해병대! 없다고요, 해병대는. <laughs> 자, 요렇게 딱 준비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일단은 그 홍게 마시다를 넣기 전에 우리 콩나물국에다가, 우리 콩나물국 조금 전에 계속 끓고 있는데 뭐 보글보글 소리가 납니다.
네. 콩나물국에. 네.
요걸 먼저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가시죠.
재료 투하러 가겠습니다.
네. 자, 콩나물국 끓일 때 잘 아시겠지만 뭐 뚜껑을 닫을 때하고 뚜껑을 열 때하고 또 비린내가 많이 나죠.
네. 그렇죠. 달라요. 그럼요, 그럼요.
자, 그런데 처음부터 끓을 때 많이 쫄았네요. <laughs>
아니, 국물이 다 어디 갔습니까?
아니 아니 아니, 엑기스는 남아있어. 엑기스는 남아있어.
아, 네.
자, 일단 투하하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네, 투하하고.
자, 잠, 잠시만요.
네.
또 홍게 마시다를 또 한 숟갈을, 여기는 국물이 없으니까 홍게 마시다를 작은 숟갈로 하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거 잡아주셔야죠. 한 숟갈.
네. 홍게 마시다를 넣었습니다.
자, 넣었어요. 네.
콩나물 조림 아니에요, 조림?
아니야, 조림 아니야, 조림 아니야. 물이 좀 부족한 관계로. 아까, 아까,
물 뭐요?
물 부어도 될 것 같아요, 생수.
아까 물 부어, 물 부어, 물 부어, 물 부어. 아, 예. 물 부으면 비린내 나는데 전해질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넣, 넣겠습니다.
아, 또
예, 조금만 넣겠습니다.
요런 게 또 현장 방송의 묘미죠, 또.
네, 네.
예.
방송 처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라이브?
라이브는 처음인가 봐요, 그죠?
네, 라이브 아닙니다.
아, 라이브, 예.
와, 된장찌개 기가 막힙니다.
야, 된장찌개.
자, 된장찌개에 넣을 거를 잠깐 거기 계세요.
와, 보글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
된장찌개 넣을 거를 가지러 갈게요. 두부 자른다는 거 잊어버렸다. 자, 다시 오세요. 두부 자를게요.
아, 두부!
<laughs> 음, 자.
권셰프! 두부를 잊어버리시면 어떡해요?
네, 죄송해요. 어, 배고프네, 점점.
지금 점심시간, 어, 점심시간 가까워지고 있어가지고요.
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
이거 물을 꽉 조여오라 그랬는데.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아, 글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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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너무 그렇네.
요리 오랜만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요.
그래요.
예, 듬성듬성. 예, 성큼성큼.
네, 그렇죠.
오해를 맞췄습니다.
어, 맛있겠다.
자, 가시죠.
네.
이제 호박 넣으러, 호박이 아니라 두부를 넣, 넣으러.
두부.
자, 두부를 미쳤나요?
투하!
투하하겠습니다.
투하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그 다음, 팽이버섯이죠.
팽이버섯. 팽이버섯을 좀 찢어가지고 얘도 좀 불 좀 올릴게요, 이제.
또, 예.
네.
네, 팽이버섯이 들어가야 또 맛있어요.
이거, 이거 우리 오늘 만든 걸로 점심 먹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요거 끝나고 빨리, 빨리 먹어요. 배고파요.
어, 저 계속 꼬록 소리 나는데.
네.
네. 자, 그리고 홍고추 아까 준비된 거 넣었죠? 저기 갔나?
홍고추는, 홍고추는 여기 안에 있죠.
그럼 홍고추 더 가져와야 돼. 아, 네. 두부찌개 안 넣어도 돼요.
콩나물국에.
두부는 요것만 딱 넣어도 됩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네.
자, 자, 그래서 잠시 익는 동안에 좀 끓이도록 하고요.
구수하게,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음.
잠깐만요. 콩나물국에는 예.
네. 아, 고춧가루 빠졌어요.
아, 고춧가루.
고춧가루.
뭐, 그냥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팍, 팍.
우리 뭐 예전에 했던 대로.
팍.
저는 고춧가루를 넣은 콩나물국을 좋아합니다. 자, 비주얼 한번 보겠습니다.
야.
더 가까이. 좋습니다.
야, 맛있겠다.
자, 익는 동안에 잠시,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네.
자, 옆으로 이제.
아, 예. 이동!
어, 우리 이거 안 넣었는데.
뭐 안 넣었어요?
여기다 이거 안 넣었는데.
어머!
잊어버렸어.
잠깐만, 껐는데.
끄지 마요.
음, 가만 있어봐요.
자, 여기도 좀 짭짤하니까 작은 숟갈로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켰어요? 네, 작은 숟갈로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켰어요. 네.
홍게 맛이다.
홍게 맛이다.
아, 오늘 뭐 저기 된장찌개에서 홍게 맛이다. 홍게 맛이 날까? 정말 궁금합니다.
네.
자, 이제 겨울하게 되면은 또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어묵 아니겠어요?
어묵이죠.
네, 어묵은 아무 재료 안 넣고 홍게 맛이다만 딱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 숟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이거 다 내려놓고. 자, 가까이 오세요.
자, 네.
우리 잘하고 있나요? 유팀 표정이 왜 이래요? <laughs>
큰 걸로 한 숟갈이
이따 혼나는 거 아니죠?
예, 큰 걸로 한 숟가락.
그 안에 있던 꼬치 이런 것도 안 넣었어요?
큰 거 한 숟가락.
예?
맹물이에요?
약간 넣었죠? 예, 이 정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네.
예, 짭짤하게 먹어. 예, 자, 홍게 맛이다.
오, 맛있겠다.
잠시 뚜껑을 잘 불었어요.
오, 진짜 어묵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네네, 됐습니다.
네.
자, 끓는 동안에 잠시 대기하시고.
네.
저기 궁금해서 홍게 맛있다 그 계란 삶은 계란 한번 찍어 먹으면 어떨까 궁금해가지고.
응. 삶은 계란, 아, 계란이 있네, 여기 이제 보니까.
그래요?
삶은 계란? 삶은 계란 한번 시식해봐요.
아니, 그거를 홍게 맛이다 찍어 먹으면
찍어 먹어봐요.
그러니까, 예.
먹어볼까요?
김희상.
와, 나 좋아. 나 먹는 거 좋아요.
요거 수저는, 예, 주기자님 거죠?
네. 어, 맥반석 달걀이네?
예, 찐계란입니다.
맛있겠다. 예, 오. 어, 이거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네.
솔직한 맛.
음. 음.
삼 초 지났어, 안 돼.
음, 그냥 두 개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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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저희가 준비한 게 세 가지 아니겠어요?
음. 음, 맛있다.
네. 자, 그럼 이제 먼저 어묵부터 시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만 드세요.
음, 네.
사심이 너무 깊네. 자, 어묵은 제가 여기다 떠드릴게.
음.
여기다가 국물하고.
와, 어묵이다.
어우, 이 국물 진한데?
어, 이거 뜨는 것도 찍을까요?
됐어요?
응.
저기서 찍겠지 뭐. 저분들은 뭐. 자, 좀 뜨거우니까 잘 뿌렸어요.
네. 와.
맛만 보시는 거예요.
나 오늘, 어, 오늘 나 방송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식사하시면 안 되고 맛만 보시는 거예요. 맛만. 네, 잘 들고.
먼저,
저희도 조금.
국물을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조금 이따, 조금 이따. 아이, 저분들 사심이 깊다니까 저렇게.
국물 한번. 호호 불어서. 오, 아니, 잠깐만요. 여기 무랑 파 이런 거 안 넣었어요, 진짜로?
네. 아, 저도 그럼 맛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국물, 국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진짜.
예.
아니, 거짓말 안 하고요. 그, 어묵 파는 우리 길거리에서 먹는 어묵 있잖아요.
예.
그 어묵 국물 맛이랑 똑같아요.
그래요?
네. 그 무 넣고 끓인 어묵 맛 있잖아요. 어묵 국물. 진짜.
우와!
네. 정말 맛있.
짜! <laughs> 약간 짜. 예, 아까 물이 좀 쫄아가지고, 예, 맛있습니다.
저는, 저는 괜찮아요. 네.
오, 그 일반 그 국물하고 좀 약간 차원이 틀린데요?
이것도 먹어보고. 음!
깊은 맛이 있습니다.
깊은 맛이 있어요.
그만 드세요.
음.
자, 된장찌개를, 된장찌개 또 시식을, 네, 거기 계세요.
음. 음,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
된장찌개 떠드릴게요.
네.
아, 요거는 정말 궁금해.
음.
자, 요거만 뜨고. 자, 된장찌개 맛보시기 바랍니다.
와.
밥 한 숟갈 드셔도 되고요.
아, 진짜요?
잠깐만, 요거 좀, 좀 청결이니까 잠깐만요.
네.
좀 닦고.
음.
청결 위주니까. 자, 이거 김치.
어, 된장찌개가 제일 궁금했어요, 사실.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맛평가 들어갑니다.
음!
음, 아까랑 똑같은, 똑같은 얘기하는 것 같은데?
와! 너무 영혼, 영혼이 없나요?
음, 영혼이 없는 거. 자, 어떤 맛이에요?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나도 궁금한데?
아, 아, 진짜 시원해요, 진짜. 아니, 이게 그냥 일반 조미료 넣고 끓인 거랑 또 달라요. 깊은 시원함. 음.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예.
자! <laughs> 제가 그 물 조절을 잘못했습니다.
음.
근데 맛은 기가 막힙니다.
아니, 괜찮아요. 밥에다 먹으면, 네.
예.
밥에다 먹으면 진짜 딱, 딱이에요.
기가 막힙니다. 자, 그리고
밥이요. 음. 음. 물, 콩나물국.
콩나물국을 밥 말아 먹는 걸로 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을 먼저 말아야 돼요.
밥을 말아요? 아, 네.
예, 밥을. 자, 숟가락 떠서.
제 거, 제 거, 네.
네네. 본인이 먹을 거니까.
네. 밥을 말아.
예?
밥을 다 떠서, 네.
됐어. 됐고. 오, 김치 준비해놨어요. 제가 김치 또 준비해놨습니다.
네, 김치 있고요. 네.
요것도 좀 짤 것 같은데, 오, 기대됩니다.
오, 기대, 기대. 조림이라고 생각하고 먹을게요.
네네.
콩나물 조림.
콩나물 조림 안 해요. 콩나물 국이라니까.
<laughs>
자꾸 국물이 있으면 국, 국이잖아요.
와. 어, 맛있겠다.
자,
콩나물국밥, 전주 콩나물, 콩나물국밥 저리 가라.
요거 한번, 요거 한번 가까이, 가까이 보여주지 않나요? 자, 요거다 놓으시고, 숟가락에다가 김치 딱 올리고, 젓가락 옆에 있습니다.
자, 네. 와, 비주얼이, 비주얼이 진짜.
예.
아, 이거 진짜 광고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오, 그림 잘 나오는데?
응, 그림이 진짜.
자, 드셔보세요. 콩나물 국밥입니다.
음! 맛있겠다.
네. 자, 김치 또 딱 올려놓으셔야죠.
김치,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어, 뜨거울 것 같은데? 김치를 올려서.
입천장 되는 거 아니에요? 김치 맛이 아니라 콩나물 국을 평가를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음!
어떤 맛이에요? 아니, 식사를 하지 말고 맛을, 맛을 얘기하라니까 이분 자꾸 뭐 사심 있네.
음!
어떠세요?
전주 콩나물국밥보다 더 맛있어요.
속초 콩나물국밥 권, 권셰비, 권셰비 만든, 네, 홍게 맛이다.
속초 콩나물국밥, 예, 권세 개발하셔도 될 것 같아요.
홍게 맛이다.
네, 홍게 마시다로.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네. 네, 조금 이따 먹어. 이거 다 드셔야 돼요, 또.
네, 네, 제가 다 먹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럼 뭐, 다 마무리 됐죠? 자, 우리 요리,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음.
어쨌든 홍게 맛이다 그 맛 보니까 어디 어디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보니까요, 찌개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무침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금치 무침, 콩나물 무침, 요런 데도 괜찮을 것 같고, 해물탕, 맞아요.
아, 좋죠. 네네. 네. 해물탕. 예, 해물탕 넣어도 됐고, 예.
그 다음에 칼국수, 요런 국물 요리, 국물 요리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칼국수 좋죠. 네. 네네.
네.
그 말로 좀 표현이 돼요? 뭐 홍게 향이 난다든지 뭐 그런 게 있어요.
홍게향은 한번 제가 더 먹어보고.
홍게, 홍게 향은 안 나고요. 맛이 깊어요. 기존에 있던 거하고 좀 많이 틀리네요, 보니까.
음.
홍게 향은 안 나죠?
그러니까 향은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요.
네.
다른 조미료는 인공적인 맛이 마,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인공적인 맛은 안 나고, 예, 깊은 맛이.
예, 근데 이거는 좀 깊은 맛이 나요. 예. 뭐, 홍게 향이 나기도 하겠지만 저희가 뭐 많은 거를 또 시식을 하다 보니까 잊어버릴 수 있는데 어쨌거나 저희가 느꼈던 거는 맛이 깊다 이거죠.
많이, 그죠? 네. 어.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상품이 어떤지 이제 간단하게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 지금 다 뭐 리자인 선물 세트랑 홍게 맛이다랑 다 맛을 봤는데요.
네.
아, 제가 한마디로 그냥 표현을 해볼게요.
네.
굉장히 음, 오랜 친구 같은 맛이다. 왜냐면요, 항상 곁에 두고 오랫동안 예, 맛보고 싶은 그런,
네. 나 계속 배 꼬르륵 소리 들려.
예, 그런 이렇게 친숙한, 친숙한 맛, 그런 오랜 친구 같은 맛이다.
<laughs> 빨리 밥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아, 오랜 친구 같은 맛.
라고, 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아, 네.
네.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주 기자님과 오랜만에 권피디와 함께 했는데, 자, 우리 설날 맞이해가지고 덕담 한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엔딩하겠습니다.
네, 권피디님 여전히 유쾌하시고 진행도 잘하시고 오늘 정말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네. 아이, 아닙니다. 아, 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예, 일은 조금 하시고 돈은 많이 버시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어, 저한테요? 월급 정해졌는데?
그러네요. 네. 그냥 예, 해본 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직접 요리도 해보고 맛도 직접 봤는데요. 자, 아무튼 우리 주 기자님과 함께해서 감사드리고요. 속초 지역 자활센터 제품을 많이 사랑해주세요.
속초지역 자활센터 제품 많이 사랑해주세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어떻게.
<laughs> 뭐야 이건?
어, 아니, 방송사고, 방송사고, 방송사고.
다 치워야 돼. 당신이 다 치워야 돼.
네.